오늘은 또 다른 수끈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요즘 이제 수세미를 다시 뜨기 시작해서 코바늘을 가지고 한번 떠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해봤어요. 이건 아시다시피 2mm짜리입니다. 2mm짜리로 수끈을 뜨게 되면 두께가 어마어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과연 수경에 통과할 수 있을까? 이거는 수경에 아마도 통과하기 힘들겠다 싶어서 그래서 2mm는 과감하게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요게 1mm보단 조금 굵어요. 얘는 어떨까? 그리고 알록달록한 레인보우이기 때문에 실 배합도 고민 안 해도 되고 그래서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 네, 해봤는데 요거를 뜨게 되면 이렇게 돌돌돌 말려요. 모양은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그런데 얘도 살짝 좀 두껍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스토퍼 통과할 때가 좀 많이 두꺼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조금 곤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럼 그거보다 작은 게 뭐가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요. 이것도 패스했습니다. 그러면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평소에 쓰던 대로 1mm짜리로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 1mm짜리는 좋기는 한데요. 너무 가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수끈으로는 좀 너무 힘이 없지 않을까. 그리고 이게 꽈놓으면 또 돌돌돌돌 잘 말리거든요. 그래서 한 겹으로는 좀 약한 것 같고, 그래서 두 겹으로 해봤죠. 두 겹에 끝을 맞추고요. 에구야, 두 겹이라 집중이 좀 필요합니다. 네.
네, 두 겹을 했더니 이게 손으로 만들 때와는 달리 자기 마음대로 색깔이 고르게 분포가 되는 게 아니라 어느 때는 반짝이만 보이고 어느 때는 빨간 실만 보이고, 그래서 오히려 제가 보기에는 좀 지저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겹으로 뜰 때는 같은 색상 실 두 겹으로 뜨면 모양이 좀 예쁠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같은 색상 실 두 겹으로 한번 떠보기로 했습니다. 끝을 맞추시고요. 뭐야 뭐야 뭐야, 도망가지 마. 네. 제가 그래서 얘를 떠봤습니다. 두 겹이다 보니까 이렇게 잘 풀어져요. 그래서 잘 잡아서 뜨셔야 합니다. 에이쿠, 화면을 보면서 뜨면 이렇게 초점을 잘 못 맞추겠더라고요. 네. 이렇게 같은 색상 실 두 겹으로 뜨니까 아이쿠, 초점이 자꾸 흐려지죠? 모양이 좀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손의 힘으로 이용하는 거다 보니까 이거를 얼마큼 실을 느슨하게 뜨냐에 따라서 모양이 많이 바뀌어요. 저는 평소에 뜨개질을 할 때 좀 느슨하게 뜨는 편이거든요. 빡빡하게 당겨 뜨는 스타일이 아니라 좀 느슨느슨하게 뜨는 스타일이라 평소 뜨던 대로 한번 떠봤더니요. 아이고, 또 빠졌죠? 자꾸 빠지네요. 이렇게 아까 거보다는 모양이 좀 성길, 그 크기가 좀, 예, 조금 비교를 위해서 좀 많이 길게 빼보겠습니다. 길게 빼면 이렇게 구멍이 좀 느슨느슨하게 나요. 그런데 이렇게 길게 빼기보다 이렇게 길게. 아이고, 아이고 어지러워라. 아이고. 어머나, 이번 영상 보시면서 많이 어지러우시겠네요. 왜냐하면 제가 어지럽거든요, 지금. 이렇게 길게 빼는 것보다 이렇게 길게 빼면 모양도 각양각색이 되고요. 이렇게 길게 당기지 않으시고요. 모양을 짧게 짧게 짧게. 아이고, 꼬였다. 들 빠졌다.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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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는 게 훨씬 더 모양이 촘촘하게 예쁘거든요. 지금 어지러워서 제가 조금 이따 길게 뜬 것과 짧게 뜬 것에 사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어지러우니까. 잠시 다 뜬 모양을 가지고 와서 비교를 해드릴게요. 조금 이따 만나요. 네, 그래서 떠봤는데요. 아까처럼 느슨하게 뽑을 땐 이런 모양이 돼요. 좀 돌아가는 것도 좀 적기도 하고 모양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늘어나면 이런 정도로, 두께도 제가 보기엔 8줄짜리 둥글게 꼬는 그 지그 없이 둥글게 꼬는 꽈배기 모양 두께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이번엔 빡빡하게 당겨서 떠봤습니다. 이렇게 쭉 모양이 나오거든요. 이 정도의 모양이 나오고 뒤는 이렇게 나옵니다. 굉장히 좀 단단하고 쫀쫀해요. 대신에 얘가 좀 베베 꼬이는 느낌은 있으니까 나는 다른 사람과 좀 차별화되게 하고 싶다. 나만이 갖고 있는 수건이 필요하다. 혹시라도 코바느질을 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 코바느질로 뜰 수도 있다는 거 한번 아이디어로 올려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